2024 신한솔뱅크 KBO리그 오늘 NC다이노스 대 LG트윈스 시즌 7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LG트윈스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1번 타자는 홍창기입니다. 2번 문성주, 3번 김현수, 4번 오스틴, 5번 박동원, 6번 문보경, 7번 오지환, 8번 구본혁, 9번 허도환 선수가 출전합니다. 꾸준함과 안정감을 되찾은 선발 투수 최원태 선수의 시즌 10번째 등판 경기입니다. 끌어당깁니다. 1루수. 자, 일단 막았습니다. 다시 일어나면서 1루에 던지지 못합니다. 1루에 살아나가는 1번 타자 홍창기. 카운트는 1-1. 왼쪽으로 3루수와 유격수 사이를 뚫어냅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중 한화전 두 경기 남아서 6타수 1안타입니다. 낮은 코스 골라냅니다. 결국 볼넷 출루. 2구 변화구 때렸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중견수 동시에 따라갑니다. 그 사이에 떨어뜨립니다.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2루 주자 나란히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스틴 2타점 적시타. 순식간에 역전 LG 트윈스. 이제 스코어는 2대1.
오스틴 선수가 올 시즌 득점권 타율이 2할 5푼 5리 좀 저조했는데 1회 첫 타석부터 역전을 할 수 있는 적시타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성주 선수의 스킵 동작 상당히 좋았어요.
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어떻게든 좀 밝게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2루 주자는 3루에서 멈춤 지시. 또 하나의 안타가 추가됩니다. 다시 주자는 만루. 잡아당깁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 득점. 2루 주자까지 홈으로. 구본혁의 2타점 적시타. 경기 초반 리드를 벌리기 시작하는 LG 트윈스입니다.
구본혁 선수가 잘 친 거예요.
네.
지금도 보면 가운데 실투가 아니라 약간 몸쪽에 형성된 공이었는데 구본혁 선수가 입이 떡 벌어집니다.
네. 야, 뭐 표정에서부터 자신감이 느껴지거든요.
원래 얼굴 표정은 원래 저렇게 자신감이 있었어요.
<laughs> 예. LG 트윈스는 중위권에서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선두 타자 홍창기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1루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모습은 아니에요.
바깥쪽 툭 갖다 댑니다. 3루수 끊어내고 2루 먼저, 그리고 1루. 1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높게 중견수 김성욱 잡았습니다. 3루 주자 뜁니다. 홈으로 3루 주자의 득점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희생플라이 타점 한 점 더 도망가는 LG 트윈스.
오스틴 선수가 4번 타자로서 역할을 첫 번째 타석도 그렇고 두 번째 타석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뭐 3루주자 홍창기 선수가 들어오기는 충분했죠.
그럼요. 2-2 몸쪽 스윙 삼진.
Command가 좀 잘 이루어진 최원태 선수입니다.
데이비슨의 타구 왼쪽 좌익수 김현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볼카운트는 2-2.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 낙구 지점 포착 홍창기가 잡아냅니다. 3아웃. 오늘 경기 처음으로 3자 범퇴가 만들어집니다.
LG전에 상당히 강한 선수거든요.
예, 받아 때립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바뀐 투수를 상대로 오늘 경기 두 번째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문보경. 끌어당깁니다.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 2루 돌아 3루까지 뜁니다. 공 3루 연결 3루 3루 세이프. 그리고 타자 주자 오지환 2루까지. 자, 지금은 오지환 선수의 타격도 타격인데 이 센스 있는 주루 플라이가 더 돋보입니다.
일단은 LG가 지향하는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문보경 선수가 2루에서도 멈춤없이 거침없이 3루까지 한 번에 도달해줬고, 송구가 약간 높게 형성이 된 거를 알기 때문에 오지환 선수도 거침없이 2루까지 안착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최성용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왼쪽 높게 좌익수 잡았습니다. 3루 주자 뜁니다. 홈으로 공도 홈 연결. 홈에서 공 빠졌어요. 홈에서 세이프. 그리고 2루 주자가 3루까지. 자, 이렇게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오지환 선수를 3루까지 보냈거든요.
예,
그런 아쉬운 수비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낮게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구본혁 선수가 볼 스트라이킹이 상당히 좋았어요.
예,
김주원 선수의 송구가 약간 빠지면서 또 오지환 선수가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몸 가까운 것보다 먼 쪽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투수 전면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센터 쪽 중전 안타 3루 주자 득점. 홍창기 1타점 적시타. 오늘 3안타 경기를 치르고 있는 홍창기입니다.
아, 홍창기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번 시즌 6번째 3안타 경기 홍창기.
그러니까 초구는 슬라이더, 그렇지만 지금은 슬라이더, 같은 슬라이더인데 좀 가운데 몰리는 실투였거든요.
예.
역시 실투를 놓치지 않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투수 최성영 선수 바로 옆으로 빠져나가는 타구였고요. 밀어냅니다. 라인 안쪽 페어볼. 1루 주자 홍창기 3루 베이스 밟고 홈까지, 홈에서 세이프. 그리고 3루에서는 아웃입니다. 3루 베이스를 노려봤던 문성주, 본인의 꿈은 이루지 못합니다. 홍창기의 득점까지 인정됩니다. 한 점을 더 도망가는 LG 트윈스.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받아 때립니다. 우중간 뻗어갑니다. 완전히 갈랐습니다. 펜스까지. 김현수는 2루에 도착합니다. 선두 타자 김현수의 2루타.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워닝 트랙 잡았습니다. 2루 주자 3루까지 3루에 들어갑니다. 사실 박동원 선수의 그 복귀는 좀 그 이른 복귀란 얘기가 있고, 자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와!
담장 넘어갑니다. 박동원의 투런. 복귀 이틀 만에 다시 홈런포를 가동합니다. 박동원의 시즌 6호.
와, 정말 대형 홈런이 나왔습니다.
네, 두 점을 더 벌립니다.
와,
스코어는 10대2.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아, 앞서 박동원의 무시무시한 홈런 타구.
박동원 선수가 공기 좋은 이천에서 재활을 잘한 것 같아요.
예. 지금 박동원 선수가 이제 황급히 <laughs> 몸을 돌리는데 반대편에서 박동원 없는 박동원 세레모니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야. 1-1. 높게 퍼 올립니다. 좌익수 뒤로. 김현수 잡았습니다. 박동원 선수도 재치가 있네요. 끌어당긴 타구 내야를 뚫어냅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오영수 1루수 야수정면 2루, 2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더블아웃 이닝 종료. LG 마운드는 김유영 선수로 교체가 됐고요. 시즌 21경기 4.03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그 한 타석 한 타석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NC 다이노스. 찍어 때렸습니다. 빙글 돌면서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지금 송구 약간 높았는데 잘 잡아냈습니다.
낮게 깔립니다. 유격수 한번 떨어뜨리고 베이스 밟고 1루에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충분히 여유있게 플레이하고 있는 유격수 오지환 선수입니다. 왼쪽
와우!
넘었습니다. 박동원! 박동원의 연타석 홈런! 이번 시즌 루키에게 짜릿한 첫인사를 건넵니다.
와, 박동원 선수. 와, 연타석 홈런이 나왔는데, 와. 수비의 부담을 줄이고 타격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우, 타격이 더욱더 잘 되고 있습니다.
예, KBO 리그에 데뷔하는 루키에게 매콤한 첫인사를 건넸던 박동원 선수였고, 자, 이번에는 띄워줍니다. <laughs> 예, LG 마운드 진우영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이번 시즌 두 경기 4.91의 평균 자책점. 스윙 삼진! 퍼 올렸습니다. 왼쪽 높게 뜹니다. 좌익수 문성주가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투아웃. 받아 때립니다. 가운데 높게 뜹니다. 중견수 박해민 잡았습니다. 3아웃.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는 11대4. LG 트윈스가 주말 시리즈 첫 경기를 가져갑니다.
일단은 최원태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를 완성을 해줬고, 타선에서는 뭐 상위 타선, 하위 타선 구분 없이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2연승을 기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자, 시리즈 첫 경기를 가져가게 되는 LG 트윈스 2연승을 달리게 됩니다.